안녕하세요. 맹경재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안성희 소장님 모시고 알코올 중독 치유에 대한 회복에 대한 귀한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제 황홀감에 빠져 사는 인생들, 또 도파민 황홀 체험과 그리고 종교적 영적 체험이라는 이러한 제목으로 우리 소장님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이 오월이 되면 돌아가신 어머니 생각이 절실하게 납니다. 제가 술로 고통을 심하게 받을 때 저뿐이 아니라 저희 가족들도 고통을 엄청나게 받았을 겁니다. 그중 특히 힘들어하신 분이 저희 어머니일 거예요. 근데 제가 술을 마시고 그렇게 가족을 힘들게 했어도 저희 어머니는 제가 상처를 받을까 봐 저에게 술의 술자도 입 밖에 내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던 분이 운명하시기 삼십 분 전에, 그것도 제가 술 마신 상태가 아닙니다. 마시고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술을 끊고 삼 년이 지난 상태예요. 다들 안정기에 접어들었다고, 다들 그 어려운 술 끊었다고 다들 칭찬하던 그런 시점이거든요. 그때 운명하시기 삼십 분 전에 저를 병상으로 부르더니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목소리가 잠겨서 나오질 않습니다. 손으로 마시는 신용을 합니다. 그래서 절대 당최 이거 하지 말래요. 그렇게 세 마디를 하시고 조용히 눈을 감으셨습니다. 눈 감으신 그 표정을 보니까 그렇게 편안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 역시 예수 믿고 소천하는 분들은 이렇게 평화롭게 오는구나 하고 감사했던 일이 생각이 나거든요. 이런 문제, 가족, 이걸 가족병이라고 그러는데 다른 병은 환자 한 사람만 아프고 고생하다 세상을 떠나면 그만입니다. 근데 알코올 중독이라는 병은 가족 전체가 병드는 그런 공동의존증 가족병이거든요. 이 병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자세히 살펴보기로 하고, 오늘은 이제 황홀감에 빠져 사는 인생들, 도파민 체험과 종교적 영적 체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또 도파민 체험이라는 건 뭔가 하면 우리가 고통을 잠재우기 위해서 아편을 사용합니다. 마약을 사용합니다. 그 이유는 뭐죠? 좋은 기분을 느끼기 위해서, 즉 황홀 체험을 하기 위해서 도파민을 사용해요. 근데 그 후유증이 엄청나잖아요. 깬 다음에 역기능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그거는 법으로도 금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영적 체험이 있습니다. 암 환자가 간절히 기도하고 영적 체험을 하고 암에서 완치됐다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또 아주 개 같은 인생이라고 얘기합니다. 폭력배가 돼가지고 사유하게 돼가지고 사회적으로 지탄받고 완전히 배척받던 사람이 자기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고 영적 체험을 하고 거듭나서 유명한 이제 목사님이 된 경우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면을 이제 다룰 텐데, 이 종교적 영적 체험에 대해서 제가 전문가 가지고 잘 모르니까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종교적 영적 체험에 대해서 그 고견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종교적 영적 체험이라는 것은요. 어, 성경에 보면은 어, 사도행전 이 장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열두 사도와 많은 제자들이 함께 모여서 백이십 명이 성령을 받는 그러한 집단 성령 체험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 말씀을 보니까 어, 베드로가 그 사도들과 더불어서 성령 체험받은 사람들의 상태를 이상하게 여기는 그런 세상 사람들에게 설교할 적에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일렀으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이러한 말씀을 하는데 이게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이거든요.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이게 성령 체험, 영적 체험을 한 사람들이 어떻게 변화하는가 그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현상을 예, 에이에이에서는 성령체험을 영적 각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걸 해야만 술을 끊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 알코올 중독에서 영적 체험, 그다음에 도파민을 통한 황홀 체험, 이것이 어떻게 다른가, 어떤 효과가 있는가, 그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은요, 중독을, 모든 중독 똑같습니다. 이 중독을 도덕적 결점, 의지력 부족, 또 세상을 대면할 능력의 부족, 신체적 결함, 영적 질환 등 여러 가지로 묘사해 왔습니다. 거의 모든 인간은 마음과 영혼의 평화를 얻고 행복을 누리고 싶어하는 깊은 갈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온전하게 평화와 아름다움을 체험합니다. 그러나 그 순간은 곧 사라지잖아요. 한참 시간이 흐른 후에 다시 돌아올 때도 있고 그러하지 않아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게 행복의 순간이 사라지면 우리는 허전해하거나 상실감을 느끼거나 더 심한 경우에 슬픔을 느끼고 아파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삶의 영원한 순환이며 그것은 우리 통제 밖에 있습니다. 이것이 인생의 기복이며 이런 기복 없이 행복이면 행복만, 불행이면 불행만 느끼고 살아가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우리가 행복과 평화를 찾았다가 잃어버리는 순환을 어느 정도까지는 조절할 수 있겠지만 우리 능력으로 열심히 노력하면 행복이 올 수도 있어요. 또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반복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그 순환은 대개 우리 소감 밖에서, 우리 능력 밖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불가항력으로요.
그래서 누구는 어찌할 수 없이 기복을 겪어야 합니다. 그래서 소위 팔자타령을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순환을 받아들이고 그로부터 무엇인가를 배울 수도 있겠지만 잡히지 않는 행복을 추구하면서 그에 대항하여 싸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인력으로 어쩔 수 없이 변화되는 행복감을 통제하려는 시도를 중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변화되는 행복감, 이걸 통제하려, 이걸 조절하려는, 이걸 내 멋대로 하려는, 내 의도대로 하려는 시도가 중독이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명심할 것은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행복과 평화를 중독자는 쾌감과 K 상태로 이해한다는 겁니다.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행복과 평화는 다릅니다. 중독자들과요. 중독자들은 기분 좋은 상태, 쾌감과 K 상태로 이해한다는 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중독자는 어떤 물질이나, 여기서 물질이란 알코올이나 마약이겠죠. 행동은 도박 같은 겁니다. 게임 같은 겁니다. 이런 어떤 물질이나 행동이 기분을 조절해 줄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마시면 기분이 좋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걸 믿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상태로 기분을 바꾸고 싶어서 그런 것들에 의존하게 됩니다. 사실 처음에는 그 방법이 효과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중독의 가장 근본적인 수준에서 보면 행복에 대한 갈망을 충족시키려는 노력입니다. 잘못된 노력이죠. 모든 중독에는 어떤 물질이나 행동과 관계를 맺으면서 술을 마시거나 마약을 하거나 게임을 하거나 도박을 하거나 그런 관계를 맺으면서 온전함, 행복, 평화를 무작정 추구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중독의 종류가 무엇이든 모든 중독자는 원하는 기분의 변화, 취한 상태 또는 황홀감을 이끌어내기 위해 어떤 물질이나 행동과 관계를 맺습니다. 이것이 바로 중독입니다. 그래서 알코올 중독자들이 추구하는 황홀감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봐야겠습니다. 만취, 술을 많이 먹으면 만취 상태가 오죠. 이걸 또는 명정 상태라고 그럽니다. 명정이란 정신을 차리지 못할 상태로 술에 취하는 걸 명정 상태라고 그러잖아요. 마취 또는 명정 상태는 알코올 중독의 경우 음주를 실행하면서 도취되는 상태, 즉 황홀감, 엑스터시입니다. 엑스터시란 일상적인 의식 수준이 저하되면서 빠져드는 황홀 상태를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샤머니즘을 비롯한 여러 종교에서 신비체험이 최고의 상태를 가리킵니다. 여기에 빠지는 상태를 봅니다. 황홀 상태는 주변의 물리적 환경으로부터 분리된 일종의 이탈 상태입니다. 황홀한 상태에 들어간 사람은 대개 다른 사람의 의심을 받지 않고 방어기제를 사용하여, 이건 본능적 방어기제입니다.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스스로 터득하는 방어수단이거든요. 요거에 대해서 나중에 자세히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이렇게 다른 사람의 의심을 받지 않고 방어기제를 사용하여 중독된 세계와 실제 세계 사이를 떠다니면서 두 세계에 동시에 살 수 있는 겁니다.
황홀감은요, 고통, 죄책감, 수치심으로부터 중독자를 분리해주기 때문에 무척 매혹적입니다. 중독자는 황홀 상태에서 지내고 고통스러운 감정을 은폐하기 위해 그 상태를 이용하는데 점점 더 능란해집니다. 그 과정에서 중독자는 자신이 힘이 있고 상황을 장악한다는 느낌을 얻지만 한편으로는 황홀감에 의존하게 되는데 이러한 의존을 거치면서 중독 과정은 진전됩니다. 우리는 영적 원리와 연결되고요. 그 안에서 살아가기 위해 자연스럽게 초월을 갈망하기 때문에 이렇게 황홀감에 이끌리는 겁니다. 우리는 신과 연결되고 싶다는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황홀감은 가상현실을 만들어내어 그 안에서 영적 체험을 실제로 일어난 것처럼 착각하게 해줄 뿐입니다. 진정한 영적 체험은 우리보다 깊은 의미를 깨닫게 해주며 치유되고 공감하면서 거듭 의미에 연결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러한 체험은 관계와 인간성을 더욱 굳건하게 믿게 해줍니다. 그러나 중독성의 황홀감을 통해 사이비 영적 체험을 한 사람은 그 체험이 지나간 후에 애초에 자기가 피하려 했던 고통과 불안 상태로 다시 되돌아옵니다. 알코올 중독자의 경우 술로 얻은 황홀감을 통해 사이비 영적 체험을 합니다. 이것이 술로 인한 명상 상태요 엑스터시 상태입니다. 중독자는 이와 같은 황홀감을 술에서 찾습니다. 술을 마시면 뇌내 신경절단 물질인 도파민이 분출됩니다. 이 도파민은요, 중추신경계에 존재하는 신경전달 물질로 중뇌의 흑질과 북측 피개야라는 영역에서 도파민 신경세포에서 분비되어서 의욕, 행복, 기억, 인지, 운동 조절 등 뇌 다방면으로 관여합니다. 도파민은 인간을 흥분시켜서 인간이 살아갈 의욕과 흥미를 부여하는 신경절단 물질 중에 하나입니다. 도파민은 이러한 의욕을 샘솟게 해주는 신경절단 물질이기 때문에 분비되면 될수록 쾌락을 느끼며 두뇌 활동이 증가하며 학습 속도, 또 정확성, 인내, 끈기, 작업 속도 등에 영향을 줍니다. 근데 문제는요, 이러한 도파민이 과도하게 분비될 경우 문제가 발생합니다. 술을 마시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을 경우에 도파민이 평소보다 많이 분비됩니다. 그래 교회 등에서 뜨겁게 기도할 때, 특히 기도원에서 이런 일이 많이 벌어지죠. 기도할 때 사람들이 기도하는 것을 돕기 위해 신앙심을 고취시키는 음악을 연주하면서 강력한 어조로 기도를 인도하는데, 사실 이런 것들이 도파민 분비를 적절하게 촉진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쉽게 기도에 몰입하게 됩니다. 반면에 종교인이 술을 마시며 종교 활동을 할 경우 잠시 동안 성령 충만한 기분을 낼 수 있지만 다음 날은 컨디션이 별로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교회 등에서 음악을 연주하면서 통성기도하는 것은 꼭 나쁜 것이라 할 수 없으나 인위적인 종교 자극을 추구하게 되면 거기에 중독되어서 고요하고 침착한 분위기를 견디지 못하고 점점 자극적인 것을 찾다가 선을 넘어 다른 사람의 입장을 헤아리지 못하는 광신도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끔 보는 종교 중독자들의 모습에서 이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기로 그렇습니다. 장로교 시간은 보통 조용하잖아요. 경건하고 엄숙합니다.
예.
근데 그 대부분의 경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즉 순복음교회 계통은 그냥 뜨겁게 빠르게 그 찬송을 부르고 그 흥분을 북돋운다고, 그래서 거기서 많이 성령체험을 하고 은혜를 받는다고 그러는데, 여기 대해서 목사님은 어떤 견해를 가지고 계신지 알고 싶습니다.
예, 장로교 같은 경우도요.
예.
제가 이제 그 통합 측에서 주로 활동하다 지금 백석 측에서 이제 목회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통합 측에서 다닌 교회가 이제 세 군데가 있습니다. 제 처음에 등록한 교회, 그리고 우리 소장님 만나고 그 십육 년 동안 함께 평신도 사역을 했던 그 교회가 있고요. 어, 그리고 나중에 분당에서 창조교회를 다녔는데 앞에 두 교회와 분당 창조교회는 전혀 성격이 달랐습니다. 이 두 교회는 굉장히 조용하고요. 어, 곽선희 목사님 스타일로 이전에 거룩한 빛 광성교회 정성진 목사님이 소망교회 가서 남선교회, 어, 부흥회를 인도했는데 주여 삼창을 하자고 하고 혼자 했다고 등에서 식은땀이 줄줄 흘렀다고 <laughs> 그런 경험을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그만큼 통성기도라든가 방언이라든가 이런 걸 전혀 용납하지 않는 이러한 교회들이 통합 안에도 있고요. 또 통합 안에 아주 자유롭게 기도를 하는 그러한 교회들도 있습니다. 저는 뭐 두 교회 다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말씀 훈련을 통해서 차근차근 신앙을 쌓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더 낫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이 도파민 효과가 바로 그 목사님 말씀하신 그런 현상입니다.